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침몰하는 배라고 하는 게임인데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긴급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투표 하는 거네.
모든 회의라기보다 당의 결정사항을 전달하는 것이 주안이 되겠습니다.
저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당의 결정을 당무당을 공식적으로 공개합니다.
공식적으로 하, 이제 해야 됩니다.
분당위원장을 선언함과 동시에 군당은 떠나게 됩니다.
오케이. 와, 엄청 크다. 저는 여기 큰 계단 가볼, 수영장 가볼까요? 오, 수영장! 와, 수영장! 자, 그런데 이게 배가 침몰합니다. 지금 바로 계단으로 가세요. 여기. 여기는 이제 방이고, 어? 뭐야? 아, 이제 배가 이제 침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계단이 어디로 가야지? 아, 벌써부터 침몰하네. 아, 뭐야. 에? 빨리 계단 찾아. 왜 근데 영화같이 보여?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이러면 막 물에, 물에 잠긴다. <laughs> 뭐, 안 돼. 벌써 이러면 이렇게 됐어? 안 돼, 안 돼. 내가 이럴 수가 없어. 빨리 위쪽으로 찾자. 뭔가 망한 것 같은데? 오! 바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가장 높은데, 와, 지금 자세히 보면 비, 배가 지금 침몰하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들 봤어요? 침몰하는 거? 뭐, 뭔가 이트럴 같이, 오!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왜냐하면, 빨리, 빨리 가장 높은 곳. 아, 빨리 가장 높아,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 베리시아! 어, 친구도 오빠. 와, 보세요. 벌써부터 배가 이렇게 침몰을 이렇게 됐어. 여기 선장! 선장님! 선장님! 왜 얼굴이 안 좋으시면 너무 슬퍼요? 오, 한국 선장님! 선장님! 저 밀어드릴게요, 그럼. 밀어드리면, 와! 어!
당장
아니, 저를 왜 떨어뜨린 거예요?
항의문을 받았습니다.
계속 점프해야 돼. 빨리. 저를 왜 빠뜨린 거예요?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와, 여기 창문도 깨졌어. 우리가 조절로 깨지면서 빨리 올라가야 돼. 어, 빨리 올라가야 돼. 시간 없어. 여기 없는, 여기 올라가겠습니다. 빨리. 우와! 여기 아무도 없어. <gasps> 와, 배가 이만큼이나 침몰을 했습니다. 얘들아, 빨리 가. 배가 지금 침몰하고 있어. 무서워. 어? 우와, 벌써 배가 이렇게 됐어?
당의 결정을
야, 친구야.
두 사람이 새로운
너 떨어져. 어? 뭐야, 떨어졌어? <laughs> 친구 떨어졌어. 보세요, 빨리 올라가. 여기, 근데 친구 있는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친구 밀면 되잖아. 아, 맞다, 맞다. 친구 밀어야 되지? 빨리 올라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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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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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너 떨어지기만 해봐. 나 여기서 놀고 있을 테니까. 와, 배가 지금 침몰을 하고 있습니다. 와, 안 돼. 오르막. 와, 지금 배가 침몰을 하고 있어요. 이게 밀어야 돼. 미, 얘 밀어.
당의 결정에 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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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친구야. 지금 배가 이만큼이나 침몰을 했습니다. 얘들아, 빨리 올라가. 거기 위험해. 여기 아래도 위험해. 아, 근데 여기 있으니까 너무 좋아. 그러면 여기서 춤춰야겠다. 춤추겠습니다.
새 분당위원장
이 댄스. 아, 아니다. 이 댄스. 오케이, 갑니다. 딴, 딴, 딴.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확인해 보십시오. 우와, 벌써 배가 이만큼이나 침몰을 했다고? 말도 안 된다. 안 돼, 친구들 다 빠져 있어요. 친구들 다 빠졌어, 바로. 무사히 빨리 올라가야 돼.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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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내려갔지? 빨리, 빨리. 뭔가 배가 침몰하고 있어요. 근데 첫 번째로 가야 돼. 첫 번째가 제일 안전해. 여기. 뭐? 뭐야, 나 왜 여기로 떨어졌어? 아, 곧 있으면 침몰하는데 여기로 떨어졌어. Oh my god. Oh my god. 어! 뭐야, 여기.
우와, 빨리 저기 해야 돼. 빨리 여기 올라가야 돼. 첫 번째가 제일 안전합니다. 야! 오, 이거 뭐야, 참, 뭐야, 여기가 제일 안전하다고 친구 엄청 많다. <laughs> 얘들아, 좀 내려가 줄래?
극한 상황 속에서도
좀 내려가 줄래? 좀 내려가, 좀 내려가줘. 좀 내려가 줘. 좀 내려가줘. 아, 내려가. 지금 배가 너무 침몰하고 있어. 봐봐. 보세요, 여러분들. 얼만큼이나 침몰했다가 이만큼이나 침몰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다 침몰했는데요. 나가. 여기 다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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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나가요. 그리고 아래. 안 돼! 큰일 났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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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어, 발생했어, 경고. 어, 문제 발생했어. 계속 떨어져. 여기 친구도 밀자. 친구 떨어져. 오, 안 떨어지네. 왜냐면, 야, 나 여기 있어서. 벌써 네 번째가. 잠시만, 이 네 번째 사다리가 있어요. 와, 이런 게 행운이라고? 아, 잠깐만, 와, 와, 와. 아, 뭐야. 배가 벌써 이만큼이나 침몰을 했습니다. 배가 이만큼이나 잘못 잠겼다는 뜻이야? 빨리, 빨리 잠겨, 빨리 잠겨, 나. 나 빨리 갈 수 있게 빨리 잠겨. 빨리 잠겨라. 아, 어, 어떻게 이거. 어, 배 거의 다 침몰했다. 아, 어, 뭐야. 지금 네 번째 거 어디 갔어? 아, 뭐야. 네 번째 거 침몰했어요. 어, 어, 어. 빨리 얘들아. 어, 저게 더 높아? 빨리 여기로. 빨리 여기로 가. 얘들아. 얘들아, 여기로 가. 너 지금, 지금 물에 잠기고 있으니까. 여기 맨 앞으로 가야 좋죠. 아, 여기 아니야? 얘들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 얘들아. 아, 얘들아. 너무, 뭐야, 너무 이상한 것 같은데? 뭐야? 어, 이만큼이나 됐어? 어, no! 이거 뭐야? 안 되겠는데. 빨리 위로 올라가. 아, 뭐야, 벌써 이만큼이나 뒤집혔어. 배가 이만큼이나 침몰을 했습니다. 와, 저기로 간 거야? 저기로 버려서, 저기 버려, 버렸어. 아, 자, 얘들아. 나, 나 좀 올라가게. 나 좀 올라가게. 나 좀 올라가게. 나 올라가고 싶어. 이, 나랑, 나 도와줄 사람 없니? 나 도와줄 사람 있어?
계속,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다. 와. 이렇게나 된다고? 저 이걸 절대 못 깨네. 뭔가 이게 못 깨지. 아, 너무 높은데, 여기가? 여기가 제일 높아요. 와, 여기가 제일 높으니까 일단 여기 가볼게요. 여기가, 어, 여기에도 앉을 수가 있네요. 빨리 뿔, 뿔 껴. 빨리. 지금 이거 뭐 침몰하네? 지금 배가 뭐야? 배가 침몰하고 있어요. Oh no. 여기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지금 올라갈 수가 없어. 줄줄. 아, 이제 어떡해. 큰일 났어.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에요. 여기 뭔가 보이는데? 여기에 올라가서, 오, 여기 올라갈 수가 있네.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을 텐데? 뭘, 뭘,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로 가야 돼. 응? 아, 뭐야, 여기. 잘못된 길이었어. 아, 이제 큰일 났다. 딴, 딴. 우와, 여기도 잠겼어. 내가 방금 또 잠겼어. 이제 이거 엄마는 안 나와. 따, 따, 따. 빨리 잠긴다. 배 잠긴다. 보트 잠긴다. 나 잠긴다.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어떡하지, 이제? 와, 배가 이만큼이나 뒤집혔어요. 어, 나 저기 올라갈 수 있을까? 거꾸로 치, 침몰하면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오, 빨리 올라가야 된다. 빨리 올라가야 돼. 오! 빨리 올라가! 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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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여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침몰합니다. 이 부분 침몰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떠나버렸다. 이만 떠나, 떠나버렸어요. 나 여기, 여기 위에 서 있어야 되는데? 아니, 어? 잠시만. 여기도 잠기는데? 아, 나, 나, 나. 무침, 무침. 빨리 무침해. 침몰하지 마. 그냥 여기 있어. 어, 아. 어, 빨리 가야 합니다. 배가 거의 다 침몰했습니다. 빨리 타야 돼, 빨리. 빨리 타. 얘들아, 빨리 타. <laughs> 얘들아, 빨리 타. 우리 거 다 침몰한다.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빨리 끝나. 아, 게임 빨리 끝나. <laughs> 지금, 아, 미안해, 얘들아. 친구 머리 계속 밟고 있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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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돌아오셨다. 아, 아, 우와! 살아남았습니다. 와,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는 이만. 바이바이.